2025년 11월 25일 한국 주식시장에서 다음 종목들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1. 천일고속운송. 서울고속버스터미널이 60층 높이의 초고층 주상복합 빌딩으로 재개발된다는 소식에 천일고속이 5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2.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자동차 부품. 코오롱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지분 공개 매수를 통해 특수관계자 포함 지분율을 90.48%까지 확보하면서 향후 포괄적 주식 교환을 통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을 코오롱의 완전 자회사로 편입시킬 계획이라고 밝히며 급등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공개 매수는 지난달 8일부터 이달 8일까지 한 달간 진행되었으며 공개 매수가 끝나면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과 코오롱 주식을 1대1로 맞바꾸는 포괄적 주식 교환에 나섭니다. 3. 삼양바이오팜 제약바이오. 삼양바이오팜이 어제에 이어 상장 2일째에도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삼양바이오팜은 삼양그룹 지주회사인 삼양홀딩스에서 인접 분할된 회사로서 주력 사업은 생분해성 수술용 봉합사, 유전자 전달체, 항암제 등 의약, 바이오 제품 개발, 제조기업입니다. 4. CNR리서치 제약바이오. CNR리서치는 의료기기 전문기업 IMGT의 췌장암 치료용 접속 초음파 시스템 IMD-12 미국 식품의약청으로부터 임상시험 계획 승인을 획득했다고 밝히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승인은 CNR리서치가 미국 법인과 함께 임상시험 전반을 주도하며 달성한 첫 FDA IDE 승인 사례로 국내 의료기기의 글로벌 임상 진입 장벽을 성공적으로 돌파한 의미 있는 성과로 평가됩니다. 5. 알트 로봇 AI. 알트는 지난 17일 스팩 합병을 통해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으며 2017년 설립된 회사로 통신 3사를 고객사로 두고 자체 브랜드 MIV 기반의 키즈폰, 시니어폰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알트를 엔비디아 로봇 관련주로 인식하며 AI 하드웨어 디바이스 수혜 기대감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AI 매출 비중이나 구체적인 비즈니스 모델이 시장에 명확히 알려진 상황은 아닙니다.